명이 뭐죠? 하나의 2016년 11월 고1 전국연합학력평가 선생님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두 집합 A가 1, 2, 3, 4, B가 1, 3, 5에 대하여 A 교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을 물었습니다. 자, A 교집합 B는 우리 집합 A에도 포함되고 집합 B에도 포함되는 원소를 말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게 공통으로 포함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1이랑 3 이렇게 되겠네요. 이 모든 원소의 합을 물었으니까 1 더하기 3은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2번. 두 다항식 A가 2x제곱 마이너스 xy, B는 x제곱 플러스 3xy 요거에 대하여 a-b를 한번 구해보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a-b는 A가 뭡니까? 2x제곱 마이너스 xy 그 다음에 빼기 b는 x제곱 플러스 3xy. 자, 그럼 요걸 풀어주면 되겠죠? 자, 풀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2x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3xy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동량끼리 계산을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4xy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답은 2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3번. 복소수 z가 3 플러스 i에 대하여 z 플러스 z바의 값은 이 z바는 z의 켤레 복소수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 z바는 뭡니까? 3 마이너스 i, 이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꿔주는 거죠. 자, 그럼 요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Z 플러스 z바는 3 플러스 i에다가 3 마이너스 i를 더하면 된다. 그러면 요거 날라가겠네요. 그래서 답은 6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이네요. 그 다음에 4번. 무리함수 y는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k의 그래프가 점 3,7을 지날 때 상수 k의 값을 한번 구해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무리함수 그래프가 3,7을 지난다고 했기 때문에 x자리에 3, y자리에 7을 넣으면 성립을 해야겠죠. 자, 그러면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자리에 7을 넣어서 7은 루트 x자리에 3을 넣으면 3 플러스 1 플러스 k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건 얼마입니까? 루트 4, 루트 4는 2, 2가 넘어가게 되면 k는 5라는 값을 구해줄 수 있을 겁니다. 답은 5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5번 2차 부등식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1이 0보다 작다. 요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이 2차 부등식을 한번 풀어주면 얘들을 먼저 인수분해를 해주면 되겠죠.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7, 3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x 마이너스 7, x 플러스 4, 3이죠. X 플러스 3 얘들이 0보다 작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x의 범위가 뭐보다 크다? 마이너스 3보다 크고 7보다 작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는 뭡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4, 5, 6. 몇 개입니까? 9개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6번 복소수 z가 1 플러스 루트 3i에 대하여 z제곱 마이너스 2z 플러스 1의 값을 한번 구해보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z 대신에 1 플러스 루트 3i를 직접 대입해서 계산을 해도 되는데, 우리 요거 어디서 많이 본 모양이죠? Z제곱 마이너스 2z 플러스 1은 얘는 뭐랑 같습니까? 그렇죠. Z 마이너스 1의 제곱 같죠? 요렇게 하고 z 대신에 1 플러스 루트 3i를 넣어주게 되면 훨씬 간단하게 계산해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z 대신에 1 플러스 루트 3i를 대입해주면 1, 1이 날아가고 뭐만 남습니까? 루트 3i만 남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걸 제곱해주면 얘는 제곱하면 3이죠. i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답은 1번. 자, 다음 7번. 첫째 항이 2, 공차가 4인 등차 수열 AN의 첫 번째 항부터 제 n번째 항까지의 합을 SN이라고 할 때 S10의 값을 물었습니다. 자, 첫째 항이 2, 공차가 4. 자, 우리 이 등차 수열의 합 구하는 공식 다 알고 있죠? 자, 알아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SN은 2분의 n 곱하기 2a 플러스 n-1 곱하기 d. 요거 맞죠? 자, 여기에 그대로 대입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될 게 10번째 항까지의 합이니까 S10은 2분의 n 대신에 10 넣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첫 번째 항이 2라고 했으니까 요 2랑 같이 곱해서 4 플러스, 자, 10번째, 10번째 항이니까 10-1은 9 곱하기 공차가 4다. 자, 요렇게 해주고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2 약분해주고 얼마입니까? 5 곱하기 36, 40이네요. 그럼 5 곱하기 40 하면 200이라는 값을 구해줄 수 있을 겁니다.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8번. 유리함수 y는 x 플러스 a분의 bx 마이너스 5의 그래프의 점근선이 두 직선 x는 마이너스 1, y는 2일 때 두 상수 ab의 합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해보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이 우리 유리함수의 점근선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 유리함수를 간단하게 고쳐줘야겠죠. 자, 간단하게 한번 고쳐주면 y는 x 플러스 a. 자, 그러면 우리 이 bx를 쪼개기 위해서 이 x 플러스 a를 분자에 만들어줘야겠죠. 자, 그럼 b에 x 플러스 a를 만들어주고 나니까 없던 뭐가 생겼습니까? 그렇죠. ab가 생겼죠. 그러면 마이너스 ab 그리고 마이너스 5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얘들을 분리시켜 보면 x 플러스 a분의 ab 마이너스 5 플러스 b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우리 점근선이, 자, 여기서 보면 점근선이 뭐가 되겠습니까? x는 마이너스 a 그리고 y는 b라는 점근선을 구해줄 수 있겠죠. 근데 이 점근선이 뭐라 그랬습니까? x는 마이너스 1. 그러면 a는 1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y는 2라고 했으니까 b가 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a 플러스 b는 3이라는 값을 구해줄 수 있을 겁니다. 답은 2번. 자, 그 다음에 9번. x가 8일 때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x분의 1 더하기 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x분의 1의 값을 구해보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 8을 직접 대입해서 해도 되는데 요 식을 먼저 간단하게 정리하고 난 다음에 x에 8을 넣어주면 더 쉽겠죠? 자, 일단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주기 위해서 요 두 개 통분을 하면 되겠죠? 통분하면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x 곱하기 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x. 자, 요렇게 해준 다음에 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x 더하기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x. 자, 요렇게 통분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분모 어떻게 나옵니까? 그렇죠. 요거 곱하면 x 플러스 1, 요거 곱하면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얘들은 사라지겠죠. 그래서 2 루트 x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분모에 x, x 사라지고 결국에는 2 루트 x 플러스 1만 남네요. 자, 그 다음에 x에 8을 넣으면 루트 9가 되죠. 자, 10번 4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3x의 전체 제곱 플러스 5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6은 0의 모든 실근의 곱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럼 루트 9는 3이 되겠네요. 그래서 2 곱해서 답은 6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
실근.
자, 요 4차 방정식을 풀어주기 위해서는 우리 x제곱 마이너스 3x를 어떤 문자로 치환해준 다음에 풀어야 간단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x제곱 마이너스 3x를 t라고 한번 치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라고 치환해주면 t제곱 플러스 5t 플러스 6은 0이다. 그러면 우리 요거 쉽게 인수분해 할 수 있겠죠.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됩니까? T 플러스 2 곱하기 t 플러스 3은 0이다. 그래서 우리 t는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3이라는 값을 구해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t는 x제곱 마이너스 3x니까 요걸 가지고 여기 와보면, 자, 첫 번째 x제곱 마이너스 3x가 뭐다? 마이너스 2다. 그러면 우리 요거 풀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죠. 그럼 x는 어떻게 됩니까? 인수분해 해주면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는 0이고 x는 1 또는 2라는 값을 구해줄 수 있을 겁니다. 자, 요 1과 2는 실근이 되죠. 자, 두 번째 x제곱 마이너스 3x가 마이너스 3이다. 자, 그러면 이것도 넘어가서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3은 0이다. 요거는 바로 인수분해가 안 되죠. 자, 근의 공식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요 x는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3입니까? 그러면 루트 3i라는 값을 구해줄 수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얘들은 실근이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문제에서 모든 실근의 곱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 1과 2만 곱하면 되겠습니다. 답은 3번이 되겠네요.